김다현은 단 1시간 만에 MBN 역사상 최다 온라인 시청 기록을 경신하며 대한민국 트로트 신동에서 이제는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주인공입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녀가 얼마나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특별한 방송은 학생부터 노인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 매너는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김다현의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다현은 2009년 2월 23일에 태어나 대한민국 전통음악의 명맥을 이어가는 소리꾼으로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2019년 그녀는 첫 앨범 청학동 자매 하루의 기쁨을 발매하며 한국 전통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시도를 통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으로 대중에게 인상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점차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2020년 9월 김다현은 또 다른 앨범 꽃처녀를 발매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졌습니다. 꽃처녀와 파이팅이라는 곡들은 김다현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완벽하게 조화시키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다현은 그저 한정된 세대에게만 사랑받는 가수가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성을 지닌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김다현의 인기는 보이스트롯과 내일은 미스트롯 2 출연을 계기로 더욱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보이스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그녀의 존재감은 확고해졌고, 내일은 미스트롯 2에서 최종 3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스타로서의 명성을 확고히 다졌습니다. 김다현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 전달력과 독보적인 카리스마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2021년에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김다현의 다채로운 매력이 폭발했습니다. 딸이 되어주세요, 금요일 밤 좋아, 그리고 화요일 밤 잠도 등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녀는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방송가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진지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2023년 김다현은 또 한 번의 도전에 나섰습니다. 다이나믹 싱어킹에 출전하여 3위를 기록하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폭넓은 감정 표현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김다현은 나이를 초월한 깊이 있는 가창력과 감정 전달 능력으로 관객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남지 않고 한국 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기 위한 김다현의 여정은 끝없는 도전과 변화를 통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닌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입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한국 전통 음악과 트로트의 가치를 새로운 세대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저 과거의 음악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8월 김다현은 MBN 방송에서 전례 없는 기록을 세우며 대한민국 방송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특별 방송이 시작된 지 단 1시간 만에 MBN 온라인 시청 기록이 역대 최다를 경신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수치가 아닌 김다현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는 김다현의 무대를 칭찬하는 글들로 폭발했습니다. 학생들부터 노인들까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양한 연령대의 관객들이 김다현의 무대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한 공감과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성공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그녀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한국 전통 음악과 트로트를 결합하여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와 조화시키는 독창적인 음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는 김다현만의 특별한 색깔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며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에서의 소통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녀는 관객과 눈을 맞추고 표정과 제스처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공연을 생동감 있게 만듭니다. 이러한 소통 능력은 김다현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관객과 하나가 되는 듯한 감동을 자아내며 매 순간이 특별하게 기억됩니다. 세 번째로 김다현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녀는 팬미팅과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늘 팬들과 가까이에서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김다현의 팬층이 더욱 두터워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김다현의 매력을 더욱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새로운 방송 프로그램이 기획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김다현의 음악적 여정을 다룬 다큐멘터리 형식, 그녀의 일상과 도전을 담은 리얼리티 프로그램 등 다양한 형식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김다현의 매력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어떻게 성장해왔는지, 무대 뒤에서의 인간적인 면모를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며 한국 음악과 트로트의 가치를 더욱 널리 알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로의 도전도 기대되며 김다현이 선보일 새로운 음악적 여정은 끝없이 발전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이번 기록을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무대와 새로운 도전들은 더욱 기대를 모으며 김다현의 음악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킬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N의 새로운 프로그램은 김다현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며 또 한 번 새로운 기록을 세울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으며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에 기여하는 김다현의 행보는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그녀의 성장은 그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취에 머물지 않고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스타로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